Audio Jungle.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기후변화 대응 액션 플랜, 카본 머니 시스템. 점점 심각해지는 지구온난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계는 새로운 기후변화 협약인 파리협정을 채택하였습니다.
Audio Jungle.
파리협정을 통해 기존의 선진국에게만 주어졌던 온실가스 감축의 의무가 협정에 참여한 백구십오 개의 당사국 모두에게 의무적으로 부여되었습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은 새롭게 시작되는 신기후 제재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형 기후변화 씨오투 활용 기술을 활용한 카본 머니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과거의 새마을운동처럼 지자체가 중심이 되어 이루어지는 카본 머니 시스템은 전 세계적으로도 재활용 비율이 십 퍼센트에 불과한 폐지를 효과적으로 재활용하고 저감되는 이산화탄소를 카본 머니로 환산해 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공중전화 통신망과 연계해 전국적인 네트워크가 구축된 폐지 수거함을 통해 누구나 쉽게 카본 머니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발생된 폐지를 폐지 수거함에 넣으면 자동으로 종류와 무게를 측정해 이산화탄소의 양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측정된 이산화탄소는 카본 머니로 환산되어 카본 머니 카드로 적립됩니다. 적립된 카본 머니는 교통, 도서구입, green purchasing 활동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폐지 수거함을 통해 모여진 폐지는 전처리 과정을 거친 후 친환경 제지 생산 공장으로 운반되어 이산화탄소를 활용한 제지 펄프인 씨투피씨씨 합성 기술을 통해 인쇄용 지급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이 개최되는 평창에서는 카본 머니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카본 빌리지가 시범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카본 머니 시스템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선도해 나가는 온실가스 저감의 새로운 해결책이 되어줄 것입니다.
Audio Jungle.